책이네. 에이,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요. 많아, 많아. 아이카츠인가? 아이카츠네, 아이카츠. 어, 광고. <laughs> 페어리루! 내가 좋아하는 거. 요즘에 꽂히어 있는 거다. 별의별 책이네. 아주 미미도 있고. 이 물범은 뭐냐? 하프냐? 아, 종이접기도 나와있어. 도라에몽? <laughs> 여러분, 씨디. 오, 이쁘다, 얘네. 프리파라 씨디 게임을 할 수 있는 거 아세요? 여기도 이렇게 캐릭터 거래기 광고. 여기도 이렇게 뜨개질. <laughs> 여기도 이렇게 리프. 화면이 잘 안 좋으시겠지? 광고! 한번 진짜 목표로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떤 거 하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페어리루, 네, 정캐물로 아이들, 이렇게 아이카츠, 프리파라, 토끼들, 그다음에 여기 귀여운 아이들까지. 얘는, 얘네는, 얘네는 그냥 요거 뜯으면은, 뜯으면 같이 되는 거고요. 얘는 보드게임인가봐요. 그래서 요걸 붙이고, 그쵸? 이거는, 이것도 있어요. 얘, 곰돌이. 이거는 위에다가 하는 것 같고요. 어, 일단 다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다 뜯었습니다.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음, 함 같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것 같죠? 얘는 이렇게, 이렇게 미미랑 있고요. 음, 페어리루 린하고 리프. 그다음에 여기는 뭔지 모르겠어요. 네, 이렇게 여기 제 동료가 있네요. 앨리스인가? 이렇게 라라랑 이런 애들 이렇게 있고. 네, 제가 유튜브 찍을 때마다 시끄러운데 조금 양해 부탁드려요. 어, 얘도 이쁘다. 아, 왜, 얘, 얘, 얘. 그래. 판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 아이들이 참 이뻐. 짠. 아이카츠랑 이건 모르겠고. 네. 프리파라. 음, 귀여운 펫 아이들. 얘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걸. 한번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네, 여러분. 어, 내가 들어가야겠네. 제 생각엔 이렇게 세우는 것 같고요. 네, 점선을 따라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아, 저는 결정적으로 어떤 걸 할 거냐면 페어리루를 해볼게요. 짜자잔.
음, 이것도 뜯어야겠죠? 에휴, 뜯기란 정말. 여러분, 여러분 여기를 보시면 여기에 고양이랑 포아포아, 린과 리프가 있습니다. 이 포아포아는 어, 리프가 키우는 거, 키우는 것 같고, 린은 이 고양이를 키우는 것 같네요. 요건 린, 파란색은 린 열쇠, 여기 구석에 숨어있는 핑크색은 어, 리프 열쇠 같죠? 이거 뭔가요? 접어도 안 되고 뭐 하는 거야? 여기도 안 나와 있고 뭐 하는 거야 이거? 어? 야! 너 뭐 하는 데인데? 너 여기야? 어쨌든 이렇게 끼워줬고요. 아, 이렇게 놓는 거구나. 와, 백 퍼센트 이렇게 놓는 건가 봐요. 얘를 이렇게 닫아주면은 이렇게 다닐 수 있고, 뒤에 목걸이 줄도 달 수 있다고 하네요. 얘네들은 어디다 놓지? 너무 귀여운데 버릴 순 없겠고 이렇게 다시 접어줄까, 이렇게? 지금 좀 힘들어요. 얘를 열어줘 볼게요. 아, 너무 예쁜 것 같아. 너무 좋아. 얘 살 때 너무 기분 좋았어요, 지금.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좀 닫아볼게요. 너무 예쁘고, 얘는 어디에 쓰는지 모르겠는데? 뭐, 여기도 이렇게 보드게임 하는 거. 아, 여기에 쓰는 거구나! 여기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 같아요. 그쵸? 음, 어딨냐. 요거, 요거, 요거. 아, 이건 안 뜯어도 됐었네, 이거. 아, 진짜! 음, 그러면 얘는 여기다가 보관해 놓을까요? 같이. 버리면, 버리면 망하는 거지. 막 이렇게 노는 거 있고. 아, 이거 프린트제 뜯어볼게요. 얘 또 이렇게 있습니다. 유이, 라라, 파라라, 그다음에 미치로, 어, 니노. 네, 바코드는 저는 왜 가려야 되는지 모르겠고요.
어, 얘 또 이렇게 뒤에 이렇게 있네요. 얘는 어, 요 물범 있잖아요. 얘하고 프리파라고 합친 거래요. 그래서 요 코디가 나왔고요. 어, 너무 귀여워. 앙증맞은 코디야. 이거 악세, 요게, 요게 액세서리, 요거 옷, 그 다음에 요게 신발 같습니다. 얘네도 그렇게 했으니까. 어, 그러면은 여기서 후기 끝인가요? 과연? <laughs> 팬아트. 정말 잘 그렸죠, 모두들? 제가 그린 건 아니지만. 팬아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예뻐요. 대박. 한 번 더 둘러, 아, 네, 한 번 더 둘러봤는데요. 어, 너무 좋네. 너무 좋아. 얘도. 얘는 보드게임 정말 재밌게 보여요. 또 막 이렇게 아무거나 막 있고. 셀카봉이 계속 움직이네. 얘도 이렇게 막 색칠하는 법. 색칠하기. 되게 많아요. 너무 이뻐. 오. 이건 뭐지? 우편. 여긴 이상한 거. 아이카츠 많아. 아이카츠 맞겠지? 중간에 잠깐 구독 눌러주세요. 아, 안 될 것 같아. 네, 여러분 그러면은 사라는 일본 여기 일본 안 갔다 왔지만 여기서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